이번 시간에는 HTS를 사용함에 있어서 우리가 MTS에 비해서 가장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주식 주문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거래를 장중에 이제 일하는 중에 하게 되면 MTS로 하게 되는데, 그렇더라고 하더라도 꾸준히 공부하고 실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HTS를 집에서 설치하고 뭐 당장 내일 갈 것 같은 관심 종목 분류나 그리고 주식 시황 또 매매 복귀 같은 거를 연습을 해야지 실력을 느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얘기 드릴 거는 주식 호가 주문에 대한 얘기인데요. MTS에서 일반적으로 주문을 하거나 하면 뭐 대충 비슷한 방식이 이런 식으로 주식 종합 화면을 뭐 열든지 하면 이렇게 수량을 이 가격을 넣어서 수량을 입력해서 이렇게 주문을 넣고, 또 수정할 때도 매도할 때도 수량을 가격을 넣고 수량을 넣고 계산해서 또 이렇게 합니다. 몇 개가 얼마치인지 이런 걸 잘 계산하고 해야 되는데 이런 거에 시간도 걸리고, 그리고 수량을 넣었다가 내가 혹시 안 사지고 막 이러면 또 위로 올린다고 하려면 또 가격을 고쳐야 되죠. 취소를 또 넣고 가격을 또 적어서 올려야 됩니다. 그 사이에 못 사고 이렇게 도망가는 경우도 있고, 또 내가 손절을 해야 되는데 팔아야 되는데 매도를 걸었는데 그걸 돌파해서 내려가 버리면 또 안 팔렸을 때 실제로 또 정정을 해서 매도를 막 몇 초간 걸리기 때문에 아무리 빨라도 이게 HTS보다 MTS로 손으로 하면 더 느리겠죠. 그래서 실제로 못 팔고 더 떨어져서 더 큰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또 수익을 팔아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못 팔아가지고 다시 수정하고 뭐 한다는 사이에 더 이제 떨어져 가지고 오히려 고점에서 뭐 이렇게 고점이 나왔는데 못 팔고 내가 팔려고 했는데 못 팔아서 밑으로 밀려서 수정한 사이에 이만큼 떨어져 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모든 면에서 주식 거래는 손이 빨라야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기능을 잘 활용해서 빠른 매수와 매도, 빠른 정정이 필요한데, 이제 그걸 가능하게 해주는 프로그램이 그 기능이 있는 창이 영웅문 기준으로 8282 창인 이게 주식 호가주문 창입니다. 다른 증권사에도 비슷한 기능들이 있으니까 찾아보시면 아마 동일한 이런 비슷한 기능들이 있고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런 창을 이용하는 게 훨씬 유리한 이유에 대해서 지금 얘기 드리려고 합니다. 이 호가 주문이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내가 가격들을 세팅해 놓을 수가 있는데 퍼센트로도 세팅할 수 있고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금액으로도 세팅할 수 있고 뭐 퍼센트로도 세팅할 수 있고 몇 주 사냐도 세팅할 수 있습니다. 퍼센트로면 100%, 뭐 50% 잡을 수 있겠죠. 그렇게 세팅해 놓은 상태에서 어떤 종목을 고른 다음에 뭐 이렇게 100만원치만 사겠다 하면 자동으로 수량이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원하는 지점에 이렇게 더블 클릭만 딱 해주면 바로 들어가는 거죠. 여기서 신용 현금을 고를 수가 있고요. 이걸 현금으로 바꿔서 만약에 지금 넣으면 신용이 되는 종목은 당연히 신용으로도 들어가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100만원치 매수가 되겠죠. 근데 대기를 바로 걸고 만약에 안 사져서 위로 더 사고 싶으면 이렇게 드래그해서 올리면 바로 1초도 안 걸려서 이렇게 바로 정정 주문이 됩니다. 만약에 내가 사기가 싫다, 물론 시장가로 사고 싶으면 바로 위로 올리면 되겠죠. 시장가로 사지고요. 내가 바로 이걸 안 될게 빼고 싶다 그러면 그냥 밖으로 드래그해서 빼버리면 취소 주문이 바로 됩니다. 모든 주문이 거의 1초도 안 걸린 시간에 바로바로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로 주식 고수나 전업은 반드시 쓰죠. 그리고 이제 여유가 되시는 잘 하시는 분들은 주식 호가 주문을 반드시 이용합니다. 뭐 해외 선물 같은 걸 하는 분들은 해외 선물은 기본적으로 이걸 많이 이용하니까 익숙하실 텐데, 의외로 주식 투자를 하거나 초보도 그렇고 중수급이 돼도 이런 매수 매도에 매수할 수 있는 창이 있다는 걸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호가 주문 창을. 그래서 일반 주문을 이용하면서 좀 느리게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걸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고요. 예. 일단 강력한 기능이고 HTS를 사용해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한 가지입니다. 간단히 이제 기능들을 한번 살펴보면, 자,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현재가처럼 호가가 보이고요. 기본 세팅을 하면 이렇게 체결량도 그리고 <clears throat> 차트도 이렇게 보입니다. 밑에는 시간외가 있고 시장가 주문을 바로 넣는 이런 위에 창도 있고요. 이걸 누르면 시간외나 장후 시간외 주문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잔고를 누르면 기본 지금 보유한 잔고가 나오고 미체결량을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른 기능들이 많은데 뭐 이렇게 확장해서 현재가 창을 보는 거를 이렇게 늘리고 줄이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 변경 시에 뭐 신용 선택을 자동으로 할 거냐를 이렇게 체크할 수도 있고요. 환경 설정에 가면 기본적으로 이 창을 이제 보통 더블 클릭으로 해서 주문이 들어가는데 첫 주문이 그 다음에 이제 드래그로 해서 조정하면 되죠. 네. 그런데 더블 클릭을 해서 주문을 넣을 때 이게 처음에는 확인창이 체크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한 번 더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세팅을 할 때는 그럼 이제 시간이 더 걸리니까 더블 클릭을 하게 하고 주문 확인창을 이렇게 취소해주면 묻지 않고 바로 주문이 들어가서 더 편하고요. 저는 그래서 이 기본 확인창을 풀고 그 다음 원하는 금액들을 여기다 세팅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100만원치 또 이렇게 뭐 200만원치 사겠다. 퍼센트로는 한 50% 볼 수도 있고 50%만 보겠다. 이렇게 세팅하면 반영이 바로 되는 거죠. 그리고 더블 클릭 말고 내가 더 자신이 있을 경우에는 한 번만 클릭해서도 주문하게 할 수 있어요. 여기 옵션을 보면 한 번 클릭 시 주문 전송을 하면 한 번만 눌러도 살짝 클릭해도 바로 주문이 들어갑니다. 네, 근데 이제 그렇게 했을 경우는 약간 실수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웬만하면 더블 클릭 주문을 일단 권장을 하고요. 대신에 주문 확인창을 보지 않으면 좀 빨리빨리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럼 세팅한 걸 한번 보면 이게 들어갔는지를 보시면, 자, 이렇게 바뀐 게 적용된 걸 알 수 있습니다. 100만원치, 200만원치, 내 살 수 있는 물량의 50%. 그리고 지금 설정이 신용 가능한 종목은 디폴트로 이렇게 종목을 바꿨을 때 신용으로 바로 세팅이 되고요. 이게 지금 신용으로 살 수 있는 거예요. 세팅된 거 현금으로 바꿀 거면 현금을 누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될 수 있고요. 현금만 되는 종목은 바로 현금이 바로 잡힙니다. 이런 식으로 또 옵션을 이렇게 그래서 원하는 옵션을 고를 수 있겠고, 이쪽도 마찬가지죠. 익숙해지면 이게 굉장히 유용하고 실제로 내가 원하는 곳과 팔고 싶은 곳에 바로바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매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 내가 원칙만 잘 지키면 내가 원하는 데 사고 팔고 하는 데 굉장히 유리하죠. 특히 세력주 같은 걸 할 때는 많은 도움이 되고요. 또 한 가지 얘기 드릴 거는 여기 전체 기본이라는 게 있는데, 그냥 기본에서는 이렇게 호가가 그대로 유지되면서 체결된 것들만 걸려있는 물량들만 나오면서 이렇게 따라갑니다. 전체를 할 경우 이렇게 앞에 위에 이쪽이 사라지면서, 만약에 이게 호가가 비어있을 때 전체를 할 때는 호가가 비어있는 호가도 표현이 돼요. 이렇게 보이시죠? 금방 비어있는데도 표현되죠. 기본을 하면 비어있는 호가는 표현이 안 되고요. 대신에 이제 기본적으로 안 따라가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따라가줘야 됩니다. 편하신 걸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러다가 기본을 누르면 다시 돌아오는 거죠. 예. 자, 이게 기본적인 8282 호가 주문 창이고요. 두 번째로 보여드릴 게 이게 주식 주문에 일단 호가 주문이었고, 호가주문 플러스라는 게 있습니다. 8080 창. 호가주문 플러스는 이제 기능이 좀 더 많고 더 좋긴 합니다. 근데 이제 공간을 많이 착용하니까 모니터가 좀 크시거나 내가 볼 창이 이렇게 해도 충분히 다른 창들을 볼 수 있겠다 하는 분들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공간 차이가 나죠. 하지만 기능은 더 강력하고 내가 세팅할 수 있는 게 호가 주문이 3개밖에 없지만 얘는 지금 벌써 5가지나 세팅할 수 있습니다. 네, 세팅할 수 있고, 그리고 좀 시원시원하죠. 크니까 보기도 좋고, 하지만 공간을 많이 착용하니까 상황에 맞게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정하면 아까처럼 기본 창이 되는 거고요. 얘도 풀면은 전체 보기 창이 됩니다. 차이는 얘기 드렸고요. 나머지 기능은 동일하고, 이제 얘는 특이하게 또 이렇게 다중호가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다중호가라는 건 좀 더 찾아보시면 되고, 많이 쓰는 기능은 아닌데 호가를 여러 개를 해서 동시에 넣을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그렇고, 자, 그리고 참고로 두 주문 다 만약 내가 건 거를 일괄 취소하고 싶으면 또 일괄 취소할 수 있는 버튼이 있으니까 바로 전체 취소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호가주문 플러스도 일괄 취소 창이 있죠. 네. 호가주문 플러스는 똑같이 이제 이 보온 창도 좀 더 기능이 개선돼서 현재가 창에 있는 것처럼 뭐 기업 정보나 이렇게 뉴스를 보는 게 바로바로 연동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나오죠. 네, 투자자도 바로 볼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활용해 쓰기가 더 좋고요. 자, 세팅은 역시 환경 설정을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기능을 넣는 게 여기 다양하게 있습니다. 5가지 활용할 수 있는 게 가장 좋고요. 다른 옵션은 똑같습니다. 주문 확인창 보기를 일단 보통은 잘 안 하니까 안 하게 해주고, 그리고 호가 등락률도 처음엔 아마 꺼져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이제 호가 등락률은 이거예요. 이쪽 표시. 이거 보는 게 좋은 것 같아서 호가 등락률을 체크하면 이쪽 표시가 나옵니다. 한번 해볼까요? 만약에 끈다면 여기를 보세요. 네. 이렇게 사라집니다. 공간을 조금 아낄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줄어드니까, 근데 이제 체크를 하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체크를 하고 보는 거죠. 이쪽도 끄면 공간이 좀 줄어들긴 할 겁니다. 하지만 자, 네, 이만큼 줄죠. 공간 활용 면에서. 이건 이제 취향인데 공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끄고 보면 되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켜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호가 주문 80 8282보다는 조금 더 강력한 기능들이 많이 있고요. 보시면 아는데, 네, 여러 가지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잘 보시고 자신한테 맞는 거를 세팅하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이제 건드려야 될 건 아까 말했듯이 주문 확인창 이걸 원하시냐 아니냐에 따라서 이걸 하면 이제 좀 오래 걸리니까 확인 한번 더 해줘야 돼요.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자, 확인창을 체크하면 제가 뭐 100만원치를 사겠다고 했으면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게 확인창이 뜨는 거죠. 그 한 번 더 눌러줘야 되니까 네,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래서 확인창을 익숙해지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끄고 쓰고요. 그리고 호가 등락률 체크하고, 만약에 한 번 클릭으로 바로 더 빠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쪽 걸 체크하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수량, 주식수로 할 거냐, 퍼센트로 할 거냐, 금액수로 할 거냐를 체크해서 네, 내가 원하는 대로 세팅해서 검색하면 되겠습니다. 보통 뭐 50%, 100% 세팅해두고 금액 원하는 거 세팅하는 게 제일 많이 쓰는 거고요. 나머지는 옵션들인데 더 보시면서 이제 원하는 옵션을 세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편한 게 이쪽 주식 호가 주문은 매수 쪽만 이렇게 세팅할 수가 있잖아요. 있거든요. 이렇게 매수 쪽만. 매도는 그냥 이제 잔고에서 골라서 내 수량을 이제 보고 내가 넣고 이제 하는데, 얘는 매수도 그렇고 매도도 같이 세팅할 수 있어요. 매도에서 내가 팔 수 있는 거에 100% 이렇게 세팅이 돼요. 50%. 내가 팔 수 있는 거에 30%. 그게 되게 편한 점이고요. 하지만 이제 두 개 장단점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호가 주문은 공간을 좀 적게 차지하고 플러스는 공간을 많이 차지하니까 내 모니터가 되게 크거나 뭐 해상도가 높게 쓰거나 뭐 이렇게 이걸 충분히 놓고도 다른 화면 보는데 지장이 없는 듀얼 모니터, 트리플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은 호가주문 플러스가 더 나을 수도 더 좋습니다. 기능은 좋지만 만약에 one 모니터나 듀얼인데 공간이 부족한 분들은 이제 호가주문을 쓰시는 게 좋고요. 취향 따라 골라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뭐 느리게 움직이는 대형주는 모르는데 뭐 세력주, 테마주, 급등주 같은 경우는 뭐 반드시 이런 창을 쓰지 않으면 내가 이렇게 휙휙 움직일 때 다 놓쳐버리니까 실제로 엄청 급하게 움직이잖아요. 빨리빨리. 얘도 그렇고 막 잘못되면 떨어지는 게 급하게 떨어지고 세력주도 막 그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나도 빠르게 대응해주고 빠르게 팔고 빠르게 수정해줘야 되는데 그런 걸 활용하기 위한 굉장히 강력한 기능이고요. HTS를 이제 쓰시는 분들은 반드시 써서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더 모르는 사람들에 비해서 우월한 이런 무기를, 기능을 활용해서 무기를 가지는 게 훨씬 매매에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호가주문 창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고요. 주식 호가주문과 주식 호가주문 플러스 창을 잘 활용하셔서 수익 내는데 많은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